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원군 정말 오랜만에 <laughs> 보는 것 같습니다. 케어링이죠. 우리 동원군이 모델로 있는 케어링 있잖아요. 보호사, 요양보호사 하는 거요. 3일날 서울 강남 요양보호사 간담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우수 요양보호사에게 감사장도 선물하고 우리 동원군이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 동원군 사진 한번 보세요. 정말 너무나도 이쁜 모습이죠. 지난 3일이니까 그저께 촬영을 했네요. 이 행사에서는 케어링 대표님, 임직원분들, 그리고 전속 모델 우리 동원군이 참석을 했습니다. 지난 3년간 케어링 모델로 활동하면서 우리 동원군이 이날 우수 요양보호사 직접 감사장을 수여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공동선언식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동원군의 모습 보시기 바랍니다. 저 서가지고 많은 얘기를 해줬다고 해요. 참 동원군 선한 영향력이 대박이죠. 항상 멋진 모습. 요양보호사에게 감사 인사도 전했고 꾸준히 재능 기부하는 우리 동원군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동원군이 그리고 모델로 활동해 오면서 직접 준비한 편지까지 요양보호사 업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정성 있는 마음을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편지 낭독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동원군 참 오랜만에 사진 봤습니다. 가장 최근 사진인 듯 하죠. 동원군 머리를 단정하게 짧게 커트를 했네요. <laughs> 너무나도 이쁩니다. 아무튼 동원군 이걸로 인해서 활동의 신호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빨리 보고 싶습니다.